워라밸 우수기업 먼저 취지 한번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우리 청년들이 어디서건 정착하기를 바라는데 초기니까 굉장히 어려움이 있고 여러분이 여기에 찾아오신 거는 그렇게 하기 위해서 뭔가 하는 것과 안 하는 것의 차이인 것 같아요. 그런 행동들이 앞으로 여러분들의 앞날을 밝게 해줄 거라고 봅니다.
힘이 들 때는 있었지만 소진됨이 없었습니다. 이 사회복지사라는 이 직업 자체가 가치 있는 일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저희 법원에 오신 것에 대해서 환영합니다. 또 다시 인연이 되었으면 합니다.
회원사 증명해서 아이가 어린 직원들은 이월드 정말 많이 이용을 했어요. 정기 회원권 끊으셔가지고 한 것도 있고 부산이나 이런 데 가니까 요즘에 굉장히 좋은 곳들 많이 연계를 하셨더라고요. 그래서 요거 보여드리고 이제 우리 가족 친화 인증기업에서 일을 하고 있다, 이용하게 해달라 그래가지고 요게 워라밸 이제 윙미 요걸로 해가지고 진행하는 경우들이 있었고요. 요런 것들을 하게 되면 연락이 옵니다. 그러면 이거를 저희가 아까 얘기했던 직원 전용 홈페이지에 올려서 이용을 하세요라고 얘기를 해서 나이가 어린 자녀를 줬던 이제 직원들은 가기도 하고 부모님을 모시고 가기도 했던 경우들도 있었던 것 같아요.
시장 진입형은 사회서비스형 사업단에 활동을 하고 계시는데 생각보다 매출이 좀 잘 나오고 뭐 이런 게 있으면 아, 이제 시장 진입의 가능성이 있구나 라고 해서 그 사업단에 올리는 거고, 정말 드물게 이 시장 진입형 사업으로 잘 활동을 하셔서 나중에 자활 기업으로 들고 나가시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 되어서 나가시는 분들한테는 저희가 전폭적인 지원을 다 해드립니다. 자활기업 한번 운영하는 부분은 생각보다는 어렵지만 나름대로 굉장히 성공한 케이스로 저희가 지금 자리 잡고 있어요.
다문화 자녀 수도 점차적으로 늘어나고 있어가지고 한 500여 명이 다문화 자녀가 저희 서비스를 제공받고 있고요. 특히나 다문화 가족 중에서는 지금 베트남, 중국, 필리핀 순으로 많은 서비스를 제공받고 있습니다. 저희 센터를 이용하고 있습니다. 최근 들어서 가족이 점차 다양화되면서 조손가족 범위가 굉장히 넓어지고 있거든요. 다양한 가족들이 늘어나다 보니까 거기에 대한 취약 위기에 대한 서비스를 하고 있습니다.
복지관에서 어르신들의 사회 참여, 특히 노인 일자리는 최고의 노인복지라고 할 만큼 어르신들에게 본인의 역할을 갖는다는 건 되게 중요한 부분이잖아요. 그래서 노인 일자리 사업을 19년도에 시작을 했고, 대구시의 노인복지관 중에서 일반 봉사 형태의 공익형 사업이 아닌 역량 활용형, 근로 형태의 사업을 시작한 최초의 기관이에요. 그래서 그런 사업들을 인정받아서 22년, 3년, 4년, 5년까지 꾸준하게 그런 성과들을 인정받고 있고요.
보람이 이제 저희의 원동력인 것 같아요. 다른 직업은 성과를 내야지만 보람이 느껴지는데 저희는 이제 휴먼 서비스를 제공하니까 이분의 변화, 긍정적으로 좀 변하는 모습들, 그래서 저는 열연해서 그런 걸 좀 되게 많이 느끼고 있습니다.
함께하는 마음재단은 2018년부터 계속해서 가족친화 기업 인증을 받고 있고 여성가족부 장관상을 또 수상할 만큼 잘 이렇게 운영되고 있는 법인이기도 합니다. 그런 부분들을 이제 2018년 이전부터 만들어 오기 시작해가지고 건강한 조직 문화를 만들기 위해서 많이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결혼, 임신, 출산 이런 부분들을 다 겪으면서 일을 하고 있거든요. 공적인 서비스를 최대한 활용하면서 이렇게 일 가정을 <laughs> 양립해 나가고 있는데, 이런 가족 친화 제도라든지 행복한 조직 문화 형성이라든지 개선해 나가려는 그런 노력들을 보이고 있고, 저도 그 구성원으로서 그런 혜택들을 되게 이제는 편하게 하고 있거든요.
I love.